예, 자선바자의 꽃이죠. 스타 애장품 경매. 어떤 물건이 올라왔는지 볼까요? 아, 이게 뭡니까? 우리 이영세자가 코푼 휴지네요. 예, 쉽게 구할 수 없는 진짜 희귀템인데요. 에이, 그래도 그렇지. 코푼 휴지를 누가 사겠어? 삼만 원이요. 오만 원이요. 저는 십만 원이요. 예, 십만 원 나왔습니다. 더 없습니까? 아이고 무서워. 여기 이십만 원. 더 덤벼. 아, 요즘 대세죠. 밥복원의 코푼 휴지 이십만 원에 낙찰됐습니다. 그럼 두 번째 경매 물품은 뭘까요? 이야, 이번에도 정말 귀한 물건이네요. 인어공주 전지현이 사용했던 컵입니다. 자, 입찰을 시작할까요? 그 묻지도 따지지 말고 백만 원! 이야, 출발부터 세네요. 백만 원 나왔습니다. 예, 더 없습니까? 그럼 백만 원에 낙찰하겠습니다.
안 돼! 우리 여신님의 물건을 뺏길 순 없어! 이백만 원!
야, 미쳤어. 우리 백수야.
야, 저 물컵으로 물을 마시면 여신님과 간접 키스하는 거잖아. 포기 못해.
유명인이 쓰던 물건을 사면 그 사람과 가까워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죠. 실제로 이천팔 년 미국의 경매 사이트에서는 당시 미국 대선 후보였던 버락 오바마가 베어 먹다만 와플과 소시지 한 조각이 경매에 붙여지기도 했는데요. 왜 사람들은 유명인이 접촉한 물건에 이렇게까지 집착하는 걸까요? 천팔백구십 년 영국의 인류학자인 제임스 프레이저는 그의 책 황금가지에서 감염주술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는데요. 한번 접촉한 물건은 접촉이 끝난 후에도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 자빠졌네, 자빠졌어. 아니, 무슨 방석이 다 닳아 빠졌는데 오만 원이나 해? 야야, 야! 이게 무슨 방석인 줄 알아? 하버드 합격생이 쓰던 방석이야. 우리 딸한테 갖다 줄 거야. 물건을 사는 사람이 내가 잘 샀구나라고 스스로 느끼는 만족감을 거래 효용이라고 하는데요.
거래 효용은 그 물건에 대해 지불하기로 정한 마음속 가격인 준거가격과 실제로 구입할 때 지급한 가격 간의 차이에서 발생합니다. 그러니까 물건에 매긴 가치가 실제로 구입할 때 쓴 돈보다 크다고 생각한다면 만족도는 그만큼 높아진다는 거죠. 연예인이 사용하던 컵마저도 문화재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건 바로 이 거래 효용 때문입니다.
아이고 무서워. 여기 이십만 원. 더 덤벼.
그 묻지도 따지지 말고 백만 원.
삼만 원이요. 오만 원이요. 저는 십만 원이요.
자빠졌네, 자빠졌어. 아니 무슨 방석이 다 닳아 빠졌는데 오만 원이나 해. 여여, 야, 우리 딸한테 갖다 줄 거야.
야, 저 물컵으로 물을 마시면 여신님과 간접 키스하는 거잖아. 포기 못해.